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경쟁 상대는 당신 자신이다. 자신감이 없다면 누구도 당신을 믿어줄 수 없다. 성공하기 위해서는 실패할 준비를 해야 한다. 당신이 꿈꾸는 것이 무엇이든 당신은 그것을 이룰 수 있다. 최고의 결정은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결정일 때 내립니다. 당신이 꾸는 꿈이 크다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준비도 더욱 크게 해야 합니다. 행복한 삶은 일할 수 있는 능력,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, 그리고 살아갈 가치 있는 것들을 가지는 것입니다. 우리가 꿈꾸는 모든 것들은 당신의 힘과 용기로 현실이 됩니다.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는 것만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성공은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 보다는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